아멘. 성경 말씀 민수기 35장 22절에서 34절까지 말씀 교독하여 올립니다. 악의가 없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기회를 엿봄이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서 죽였을 때 이는 악의도 없고 해하려 한 것도 아닌즉 회중이 친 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 간에 이 규례대로 판결하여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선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 흘린 죄가 없나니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임이라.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이는 너희의 대대로 거주하는 곳에서 판결하는 규례라. 사람을 죽인 모든 자 곧 살인하는 자는 증인들의 말을 따라서 죽일 것이나 한 증인의 증거만 따라서 죽이지 말 것이요, 고의로 살인죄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며, 또 도피성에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아멘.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가운데서 귀한 생명이 충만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살인하지 말라라는 주의 명령을 계명으로 지시하신 하나님이시지요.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소유됨을 인정하는 이 제사를 받을 때에 사람의 첫 것은 살인하여 인신 제사로 바치지 말고 속전으로 대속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백성들의 숫자를 계수하면서 각 지파의 모든 이 맏아들이 하나님의 소유인 것을 인정하는 의미에서 이 제사장, 아니, 레위인들의 지파와 1대1로 계수하게 하실 때에도 이 모자르는 그 일반 지파 사람들의 수요가 모자르는 부분들에 대하여서 속전으로 그것을 대체하게 하시기도 하셨죠. 이 하나님 앞에서 이 속전이다라고 하는 것은 이 마땅히 이 죽임을 당해야 할 것을 이 하나님 앞에서 이 죽임 당하지 않고 그 값을 치름으로 하나님의 소유가 됨을 인정하는 바로 그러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절대로 그것을 위시로 하여서 이 사람에 대하여서 이 피를 흘리게 하는 행위, 사람을 살인하는 행위를 절대 용납하지 않으시죠. 이 살인죄는 사형으로 다스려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 이 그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계명과 이 고의로 이 살인한 여러 가지 유형들에 대한 이 사형에 대한 처벌로 다룰 수 없는 굉장히 복잡한 인간 실제적인 삶의 정황들이 존재하기 마련이지요. 그것이 오늘 말씀 속에 등장하는 고의가 없는데 이 사람을 밀쳐서 죽게 한 경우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을 살인한 경우에는 그 피해자의 가족들, 우리 오늘날로 말하면 피해자 가족, 유가족이 될 수도 있을 것이고, 이 성경의 단어로 말하면 이 피해 보복자가 될 수 있을 것인데, 그 피값으로 반드시 치르게 되어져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이 정말로 억울한 상황들이 발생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 두 명의 이 강도에게 쫓기던 사람이 급하게 이 몸을 피하다가 실수로 사람을 쳤는데 그 사람이 성루에서 떨어져서 죽게 된 경우에, 그리고 자신의 뒤를 쫓던 이 강도들이 그 사람에게 누명을 씌워서 우리가 지나가다 보니까 저 사람이 밀어서 저 사람이 다른 그 옆에 있던 사람이 떨어져 죽었습니다라고 이렇게 증언을 해버리는 경우가 되어버린다면, 그렇죠? 이 사람은 이 강도를 피해 도망가던 피해자에서 졸지에 살인자가 되어졌고, 살인죄로 인하여서 사형 처벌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 되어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 인간사의 그 다양성, 또 인간의 내면의 어떤 다양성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이 법에 대한 처분으로 다 인간의 지혜를 수용할 수 없는 부분들을 위한 안전장치로 이 도피성이라고 하는 것을 마련하신 것이죠. 유보하게 되어지는 것. 이 도피성에 들어갈 타당한 사유가 있다고 여겨지게 되어지면 그 사형의 집행과 판결이 유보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도피성 안에 있는 동안에 단서조항으로 절대 그 이후의 시간에는 도피성 밖으로 나오지 못하는 것을 조건으로 하여서 그에 대한 이 살인죄에 대한 판결을 무기한 유보해 주는 것, 이것이 바로 도피성 제도의 핵심이 되겠죠. 바로 오늘 말씀이 그 도피성 제도에 하나님께서 48개의 성읍 중에서 6개의 성읍으로 흩어져 배치하게 하셨다. 이 도피성 제도가 사실은 왜 필요한지에 대한 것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이 도피성 이 제도는 양측 모두에게 이 하나님의 돌보심이 임하는 사건이죠. 때로는 이 억울하게 이 살인의 자리에 살인자가 되었다라고 여겨지는 사람, 그 사람에게도 사실은 이 판결을 유보하면서 그 억울한 죽음을 당하지 않을 그런 권한을 하나님께서 보장해 주는 것이고, 그러나 살인당한 자의 이 가족들은 어찌 되었든지 간에 우리 자신의 사랑하는 가족이 죽임 당한 것이지요. 그래서 고의가 없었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그냥 무죄한 것이 아니다. 그래서 그가 도피성 안에서 자신의 책임을 치르는 것으로 이 복수의 일을 대신하게 함으로, 또 자신의 가족이 갑자기 이 살해당한, 이 억울함 당한 이 유가족들의 마음도 하나님께서 다루게 하시는 그런 제도가 바로 이 도피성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살인 사건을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살인 사건이 불러일으키는 그 비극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동시에 원하시는 것은 마땅히 이 살인이라고 하는 것은 사형으로 다스려야 돼야 하는 것이지만, 그것이 끊임없는 이 피해 복수의 굴레와 반복 속에 들어가는 것을 결코 원하시지 않으셨기 때문에 이 안전장치인 도피성을 마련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도피성에 들어가 있는 이 도피한 자가 그 도피성의 어떤 제한에서 사면될 수 있는 이 유일한 방법은 바로 대제사장의 죽음입니다. 대제사장이 죽었을 경우에 하나님께서는 그 대제사장의 죽음이 그 모든 이들의 죄값을 대속한 것으로 간주하시겠다. 그리고 그래서 그들의 과거는 기억하지 않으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난 이 사순절 이 고난주간에 묵상했던 시편 116편 14절의 말씀 속에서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라고 할 때에 이 경건한 자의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이 하시딤, 신명기서에서는 이 경건한 자를 제사장들을 일컬어서 부르는 말이었는데요. 결국 오늘 본문이 사실 그 말씀을 잘 이해하게 해주는 본문입니다. 이 대제사장이 죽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굉장히 이것은 귀한 일이다. 그냥 대제사장 한 사람의 죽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 보시기에 이 대제사장 한 사람의 죽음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의 죄를 대속한 것이나 다름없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과거를 기억하지 않으시겠다. 그래서 새 대제사장이 취임하는 이 시기에부터는 이제 그들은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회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기회를 얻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히브리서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일컬어서 히브리서가 이 대제사장으로 고백하는 장면들을 만나게 됩니다. 4장 14절을 보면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6장 20절에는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어서 우리를 위해서 들어가셨느니라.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니라. 히브리서가 고백하는 예수님께서 대제사장, 큰 영원한 큰 대제사장이 되셨다라고 하는 그 고백에는 바로 오늘 말씀 속에 있는 이런 이해가 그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과거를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기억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새로운 기회를 살게 되어졌습니다. 그러니 이 은혜 가운데, 은혜의 도 가운데서 절대로 벗어나지 마시고 어떤 고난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얻은 이 두 번째 기회, 새로운 삶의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마십시오라고 하는 것이 히브리서의 간곡한 권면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살과 피를 나눠주신 것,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언어와 생각과 우리의 의식과 무의식으로 다 품을 수 없는, 다 우리가 그 값을 치러낼 수 없는 우리의 모든 죄를 주님께서 기억하지 않으시겠다라고 하는 놀라운 은혜의 방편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으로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우리가 부여받게 되어지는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 두 번째 기회가 우리 가운데서 감동이 되어지고 감사가 되어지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오늘 말씀 속에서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은 이 살인에 대한 것들, 그 살인으로 피를 흘리는 것은 이 하나님께서 거주하게 하신 그 땅을 더럽히는 것이다. 절대로 살인의 행위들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 하나님은 어떠한 이유를 막론하고도 살인을 허용하지 않으신다. 그래서 다른 어떤 이 고대 종교들이 흔히 가지고 있었던 인신의 제사에 대한 것, 하나님은 절대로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것조차도 원하시지 않는다. 하나님도 사람을 제물로 받지 않는데 결코 사람의 손에서 사람이 죽임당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언어로 살인하는 것도 살해다라고 말씀하셨죠. 우리가 기도할 것, 우리 가운데서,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가는 가정 가운데서 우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이 영적인 이 살인 행위들 주님 가운데서 재생되어지고 반복되지 않도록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이 살해당하는 일로 말미암아서 이 하나님의 공동체가 그 거룩이 훼손되는 일들이 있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옵소서. 우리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며 우리를 점검하고 주님의 앞에, 주의 성령 앞에 조명해 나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좋으신 하나님, 주님, 주님의 은혜는 한량이 없으셔서 우리 지혜와 지식으로 다 해결하고 품어낼 수 없는 안타까운 이 죽음과 보복의 현장까지도 도피성의 제도와 대제사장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의 자리를 예비하시고 위로의 자리를 예비하신 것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얻게 되어진 두 번째 기회, 하나님께서 우리의 과거를 기억하지 않으시는 이 감격 속에서 우리가 충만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어주셔서 아낌없이 그 살과 피를 내어주신 예수님 가운데에서 저희들이 그 은혜 가운데에서 조금 더 흔들림 없는 복된 믿음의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